안녕하세요. 백마장군 주현신당입니다.
드디어 봄이 찾아왔습니다.
그 며칠 전에 봤어? 그 눈 한방 눈 오고 비 한방 비 오고 막 그런 거?
4월의 눈.
나 그날 진접했잖아.
그거랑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면?
그 선생님들 하는 말은 주연아 네 인생이 이렇게 변화무쌍하다. <laughs> 막 이랬지 뭐.
근데 요즘 선생님 유튜브가 너무 잘 되는 거 아시죠?
아, 모르는데.
올리기만 일반 아이템도 막 조회수도 잘 나오고, 네.
아, 그래? 그래? 아이, 딴 데 비하면 뭐.
그런 좋은 의미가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 근데 구독자는 계속 늘더라.
쉬지 않고 늘어요. 좀 있으면 진짜 내일 모레면 이제 7,000명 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한 땀 한 땀 모은 <laughs> 팔로워다. 한 땀 한 땀 모은.
구독자 10,000명 되면은 선생님 이벤트 이런 건 준비 안 하시나요?
10,000명?
네.
뭐 할까? <laughs> 뭐 원하는 거 뭐 해줄게. 뭘 하면 될까?
혹시 저희 이메일로 연락처나 정보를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전화를 걸어서 그 정도.
좋지. 전화 상담?
네.
오케이, 오케이. 좋지 뭐. 그 정도야 뭐 껌이지 뭐.
네. 그럼 10,000명이 되면은 해드리겠습니다. 한 말씀.
전화 상담을 쏩니다. <laughs>
구독자 10,000명이 되면은 전화 상담을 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구독자 10,000명이 되면 남겨주세요. 전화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곧 7,000명 유튜버인 주현신당 선생님께 오늘도 사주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 남자분은 기본적으로 사주가 엄청 세.
네.
한따까리 해야 되는 사주인데. 뭐 아니면 돈데.
어떤 쪽으로 한따까리를 할까요?
그러니까 자기 주도권, 자기 주장을 이끌고 나가야 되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우두머리 사주인가요, 그럼?
일단은 자기 중심만 잘 잡으면 우두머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자기 추종자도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의 사주는 그냥 왕자 아니면 거진 거야.
네. 지금은 그러면 왕자로 보이시나요? 거지로 보이시나요?
지금 봤을 때는 그래도 위치가 굉장히 높은 쪽에 보이고, 하지만 이 사주가 높고 또 우두머리 자주인데 중심이 약한 걸 보면 구설이 너무 많을 수 있는 사람이지.
네. 맞습니다.
따라다니는 구설이 계속 끊임이 없다.
네.
이렇게 되는 사람이에요.
그럼 좀 잘 될까요? <laughs> 너무 질문.
볼게. 잘 되나 볼게요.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
지금요?
뭔가 기본적으로 사주도 높고 똑똑도 하고 위치적으로 막 정의롭다?
네.
요 정의감을 딱 갖고 있는데 뭔가 타이밍이 안 맞아.
지금은 아니다. 때가 아니다.
뭔가 들큰 느낌이야. 근데 이 사람이 안고 가는 무리가 있는데 그 무리마저 좀 힘이 약해.
뭐 크게 되진 못하겠네요, 그러면.
지금 당장은. 지금 당장, 그러니까 올 한 해를 보고 내년 초까지 바라보면 힘이 약해. 오히려 하반기가 좋지.
아, 용두사미에서 그럼 3위를.
그걸 따지기에는 순위를 매길 순 없어. 정치인인가?
맞습니다.
그치? 뭔가 이 사람 자체가 누가 밀어서라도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누가 밀어서라도.
정치 쪽으로요?
그러니까 우두머리 그냥.
아, 우두머리로요?
우두머리로. 이 아저씨가 농촌에 있으면 농촌 번영 회장이 되는 거고 바닷가에 있으면 어업의 회장이 되는 것처럼 그냥 이 사람이 그 자라온 환경의 위치에 따라서 우두머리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만한 자질은 있는데 지금 타이밍이 뭔가 안 맞아.
어.
뭔가 딸려.
근데 저는 이분이 정치인이 될 거라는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사주 때문에 이끌려서 된 걸까요?
그냥 그 주위에 쓸만한 사람이 없었겠지. 이 사람이 올라가게 과정에 누가 많이 밀었을 거고, 그러니까 옆에서 많이 밀었을 거고, 가기는 갔는데 처음이라 버벅대는 것도 있고 또 실수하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사람 자체는 괜찮거든. 근데 지금 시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뭔가 운이 안 맞아. 그리고 항상 이 사람이 노출이 되는 순간부터 이 사람을 잡아먹으려는 구설이 어마무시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또 근데 부채를 피실 때 오늘 이상하게 거꾸로 펴졌거든요, 방금. 그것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야, 그거는 내 맘이지. 뭐 이렇게 필 때도 있고 뭐 이렇게 부채 바꿨어. <laughs> 할머니 거가 너덜너덜해졌어.
뭔가 근데 확실히 좀 색깔이 쨍해졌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종합 부채. 이 신들이 다 있는 부채고,
구 버전은 어떤 건가요?
요 구버전은 이제 우리 할머니 부채. 이 너무 많이, 많이 너덜너덜해졌어.
근데 이것도 멋있는데요.
이 대신 할머니 부채. 이게 제일 비싸. <laughs> 네.
그럼 이 사람 뭐 정치인 전에는 뭐 잘 살았었을까요?
잘 살았죠. 인정받고 뭐 대우받고 그 위치 그 자리에서 뭐 엄청 받았지. 법관?
아닙니다.
아니야.
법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뭔가 뭐 자기가 정의하고 진취하고 막 이렇게 했지.
어, 그죠. 진취하고 그렇게.
뭔가 자기 결정하고 자기 말이 무조건 맞았고, 자기 말이 무조건 맞았고 올라갔지.
네. 그러면 정치인이 이제 됐잖아요. 이러면서 잘 한 걸까요, 정치를?
뭐 한 거는 잘했는데 조금 지금 시점이 타이밍이 안 맞는다.
네. 아,
이 사람이 지금 시점에 뭔가를 팡팡하기에는 뭔가 시점이 안 맞는다.
음, 아, 예, 이분은 근데 좀 말씀드리고 이제 얘기를 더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안철수 의원님. 선생님 말씀해주신 대로 잘 됐죠. 엄청 잘 됐죠, 옛날에. <laughs> 본인이 진취적인 성향으로 사업도 성공시키고 다 했는데 서울대 의대도 나왔으니까 얼마나 똑똑하겠어요. 근데 돌연 정치인을 선언하면서 사람이 이상해졌다.
근데 이분은 정치 색깔을 갖긴 좀 힘들 거야.
그죠. 근데 실제로 요즘 너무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뭐 자꾸 본인의 의견을 그래서 논란이 많이 되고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분의 습성이라고 해야 되나?
잘하려다가 보니까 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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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건데 이분은 그냥 정치판에는 있지만 사실상 이거를 자기가 쟁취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운을 끌어들여야 된다. 그 좀 조직적 그 체계가 필요하다.
근데 또 소름이 끼쳤던 게 지금 시기가 너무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대선 출마를 했어요, 선언을.
누구누구 했지? 이재명님,
이재명, 안철수, 김문수, 나경원. 일단 요렇게랑
누구? 안문수?
김문수요.
김문수. 저기는 한동훈님.
한동훈도 했습니다.
아, 근데 이분은 지금 타이밍이 안 좋아.
대통령이 될
이거 잘못하면 이 남자가 뭔가 덤탱이 쓰는 게 있어. 그 지금 전에 계신 분의 뭔가 덤탱이를 쓸 수 있어. 이 사람이.
대통령은 안 되죠, 그래도.
아, 좀 힘들어.
될 수 있는 그 사주가 있다고 하잖아요. 이분은 그런 사주가 있나요?
근데 어차피 이분들은 다 똑똑한 분들이니까 그 한 해 한 해 흐름을 봐야겠지만 이분은 지금 타이밍은 안 맞는 거야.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고 여러 가지 이유를 만들어내겠지만 그냥 이 사람 재수를 봤을 때, 그러니까 재수 있다 없다를 봤을 때 그 재수는 없다. 이렇게 바라보면 돼요. 근데 사람은 진짜 뭐 괜찮아.
이분 다행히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근데 우리가 이제 어쨌든 대통령이라는 거에서 남아선호가 있으면 안 되지만 여자가 판을 엎었기 때문에 한동안은 여자는 힘들어.
네. 아,
여자가 대통령이 되기에는.
그때 그분 때문일까요?
그치?
아니면 최근 이분도 영향이 있을까요?
그분의 역량이 크지? 커. 엄청 커. 그래서 당분간 우리나라에서 여자 배출은 안 하지 않나. 좀 힘든 그 남아선호가 없는 세상이지만 그래도 여자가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태클이 들어오는 시점이지. 여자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나도 여자라는 이름으로 힘들어.
근데 그럼 이 안철수 이분은 의사가 더 어울리나요? 아니면 정치인이 더 어울리나요? 앞으로에 봤을 때 정치인이 어울린가요?
정치인이 어울려.
어, 사업가도 안 어울리고요.
뭐 그거는 이 사람의 그냥 부수적인 모습인데 그런 것들도 항상 그런 사업적인 모습과 어떤 뭐 주식에 이렇게 움직임을 갖고 가는 사람은 맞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남자가 지금 미래, 지금의 앞으로를 봤을 때는 정치 색깔은 맞아요.
네. 어, 뭔가 애매해.
근데 좀 뭔가 부족하다 이거야. 뭔가 안 맞아. 타이밍이 안 맞고 뭔가 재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하려 그러면 누가 태클을 걸고, 누가 할 만한 그러면 자빠지고, 누가 하려 그러면 더 큰 게 나타나고.
혹시 그러면 이 아시잖아요. 너무 유명하니까는 뭐 옛날부터 혹시 이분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뭔가를 그래도 출마를 하셨으니까 뭔가를 좀 조심하셔야 된다거나.
그냥 지금으로서 이분한테는 어떤 조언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흐름을 그냥 안고 가라. 그 대보다는 당신이 갖고 있는 소소소소함이 뭉쳐서 대를 능가하는 소소소소들이 되니 그냥 그 흐름으로 가라.
무작정 안 좋은 게 아니라 이것 자체도 흐름으로 안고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만약에 고래 한 마리가 있는데 뭐 물고기 떼가 고래만큼 커질 수도 있는 거잖아. 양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렇게 가야지. 그러면 지금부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당이 내가 좀 잘 모르는데 그 당의 크기를 조금 키우는 게 훨씬 낫다.
음,
그래서 전략적으로 가라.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당신 잘하는 거잖아. 전략적.
<laughs> 전략적으로 매기는 거 잘하지 않냐. 그러면 당신 자체의 빛깔은 나쁘지 않으나 흐름이 안 맞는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살려고 하는 사람이 그 마음이 없다.
음,
그러니까 국민의 힘을 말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원하는 그 힘을 좀 덜 갖고 있다. 응.
지금 국힘에 있긴 합니다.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아무튼 그 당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하는 그 힘이 안 갖고 있다. 그 힘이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를 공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인 사람이 더 능하거든.
네. 근데 이 사람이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정치인으로서의 너무 이래 갔다 저리 갔다 이래 갔다 저리 갔다 그러는데 이거를 뭐 왜 그러는 걸까요?
잘해보려다 보니까.
그냥 그게 다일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로운 말을 하고 저기서도 이로운 말을 하고 이 사람한테는 유리한 말보단 이로운 말이 더 크게 와닿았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중심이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중심만 잘 잡으면 이 사람이 펼치기가 좋은데 이 중심이 부족한 거야. 처음에 얘기했던. 가운데 중자가 이 짝대기가 흔들리는 거야. 그러면 누가 뭐라고 하건 나라는 건 네모가 생기니까 내 중심을 잡고 있으면 네모가 생기는데 자기가 자꾸 그 축대를 자꾸 여기저기 꽂아서 생겼던 문제인데 이것도 경험으로 인해서 이 사람이 발전은 해. 아, 그러지 말아야겠구나 앞으로.
그래도 적은 나이는 아닌데 지금보다 더 성장을 하나요, 그럼?
지금 PD님이 카메라 만지다가 갑자기 DJ를 한다고 생각해봐. 이 나이에. 그럼 당연히 버벅대잖아. 처음 배우는 거에. 그래도 몰랐던 거니까 그런 과정이라 볼 수 있지. 그리고 다른 분들은 정말 처음부터 이 길을 갔던 사람이잖아. 어릴 때부터 이 공부를 하고 법 공부를 하고 이쪽에 관심을 갖고 그냥 어릴 때부터 조기 유학처럼 큰 사람들이 하고 경쟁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욕받이가 될 수밖에.
그래서 좀 중심을 잡기 힘든 그런
아니 비슷하잖아. 이 한동훈 님도 그렇지 않아? 결이 비슷하잖아. 다른 거 하다가 이렇게 온 거 아니야?
그래도 검사 출신 한동훈.
아닌가? 아 그래? 약간 다르네.
네, 좀 검사인가 의사인가 이런 느낌.
그래도 정치 색깔은 조금 다르잖아.
그죠?
인맥이 비슷한 거지.
네.
어쨌든 한결이지 뭐 이 두 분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중심을 잘 잡으면 될까요, 이분?
그 지금은 대보다는 자기 이미지. 지금은 대적인 것보다 자기 이미지와 자기 당의 그 힘을 키우는 거와 자기 인지도를 쌓는 거, 그리고 자기 업적을 좀 남기는 거에 힘을 쓰셔야 된다고 보면 돼요.
네, 좋습니다.
근데 조금 많이 부족해. 이 정권 보고 다음 정권 봐도 다음 정권에도 좀 부족해.
네, 감사합니다.
네.